아, 아까 소망회가 카네이션이었으면 또 저희 교회 장미, 또 이제 댄스를 또 준비하신 에스더 분들을 모실 텐데요. 어, worship 댄스를 준비하셨어요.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올해는 그래도 어, 허리가 안 나가신 분들이 많더라고 해가지고 인원이 꽉꽉 채워졌다고 하는데요. 아주 기대되시죠?
네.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또 나오시는 길 또 박수로 한번 또 환영해 볼까요?
큰 환영 부탁드립니다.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강 같은, 강 같은, 내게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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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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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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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예, 전국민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제가 여러분 힘내시라고 랩으로 응원 한번 해드릴게요. 이리리 와봐, 모두 모두 와봐. 편견을 버리면 우리 모두 하나. 각자가 믿는 바 다르다고 하나. 검은 머리 붉은 피 그건 모두 같아. 아픔은 끝이여 슬픔도 멎어. 거저받은 삶이기에 기쁨만 커져. 외쳐보자 승리, 지켜보자 의리, 그럼 모여보자 이리. Yeah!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